송가인 결혼식, 스타들의 축하 물결, 많은 연예인들 참석해 화제. 트로트 여제 송가인의 결혼식이 화려한 스타들의 축하 속에 성대하게 치러졌다. 서울의 한 호텔에서 열린 이번 결혼식에는 많은 연예인들이 참석해 송가인의 새로운 출발을 축복하며 결혼식을 더욱 빛냈다. 송가인과 함께 활동하며 친분을 쌓아온 트로트 가수들은 물론 다양한 장르에서 활약 중인 배우, 가수, 가수, 예능인까지 다채로운 얼굴들이 한자리에 모였다. 특히 평소 송가인과 깊은 우정을 나누었던 김호중, 임영웅, 정동원 등 트로트 스타들은 그녀의 행복을 진심으로 축하하며 자리를 빛냈다. 결혼식에서는 특별한 축가 무대도 펼쳐졌다. 동료 가수인 김호중이 부른 축가는 하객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했으며 송가인의 팬들에게도 큰 화제가 되었다. 또한 배우 김수미와 예능계의 대부 이경규가 축사를 맡아 그녀의 행복을 기원하는 메시지를 전했다. 이들은 송가인과의 친밀한 에피소드를 전하며 결혼식장을 웃음과 감동으로 물들였다. 결혼식 후 참석자들은 SNS를 통해 결혼식 소식을 공유하며 축하를 이어갔다. 배우 이정재는 송가인의 새로운 출발을 축하합니다. 앞으로도 행복한 일만 가득하길 바랍니다. 라는 메시지와 함께 결혼식장에서 찍은 사진을 게재했다. 개그맨 유재석 역시 송가인이 늘 사랑받는 이유는 그녀의 진정성 때문입니다. 두 분의 앞날에 축복이 함께하길이라며 따뜻한 축하 메시지를 남겼다. 하객들의 면면뿐만 아니라 송가인의 부모님이 준비한 전통적인 혼례식 요소와 특별한 연출도 눈길을 끌었다. 결혼식장은 그녀의 고향인 진도의 정서를 담은 장식과 음식들로 꾸며져 하객들에게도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했다. 결혼식에 참석한 하객들은 송가인의 결혼식은 단순한 예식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의 사랑과 축복이 모인 자리였다며 감탄을 아끼지 않았다. 팬들 역시 SNS를 통해 실시간으로 결혼식 소식을 전하며 그녀의 앞날을 응원했다. 송가인은 결혼식 이후 바쁘신 와중에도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축복 속에서 새로운 출발을 하게 되어 더욱 행복합니다. 라고 소감을 전하며 감사의 인사를 남겼다. 스타들의 축복 속에서 새로운 출발을 알린 송가인의 결혼식은 그녀의 진심과 인간적인 매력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준 자리로 기억되고 있다. 송가인 데뷔 12주년 겹경사 2024 KGMA 수상, K트롯 세계에 알리겠다. 트로트 여제 송가인이 데뷔 12주년을 맞아 2024 KGMA에서 Best Adult Contemporary 부문을 수상하며 기쁨의 순간을 맞았다. 그녀의 음악적 성과를 인정받은 이번 수상은 팬들과 대중 모두에게 특별한 의미로 다가왔다.
송가인은 지난 12년 동안 전통 트로트의 매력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며 트로트를 대중음악의 중심에 올려놓았다. 그녀는 데뷔 후 꾸준히 성장하며 대중과의 신뢰를 쌓았고, 이번 KGMA 수상은 그녀의 노력이 결실을 맺은 순간이었다. 시상식에서 송가인은 수상 소감을 통해 데뷔 12주년에 이렇게 큰 상을 받게 되어 매우 뜻깊다며 항상 저를 믿어주시고 응원해주신 팬 여러분 덕분에 이 자리에 설 수 있었다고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이어 그녀는 앞으로 K트롯을 세계에 널리 알리는 가수가 되겠다는 포부를 밝혔다. 이번 수상은 단순한 개인의 영예를 넘어 한국 전통 음악 장르인 트로트를 글로벌 음악 시장에 소개할 수 있는 기회로 평가받고 있다. 송가인은 자신의 노래로 국내는 물론 해외에서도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으며, 그녀의 무대는 각국에서 K트롯의 매력을 전파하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다. 이날 시상식에서 송가인은 축하 무대를 통해 데뷔 이후 꾸준히 사랑받아온 히트곡들을 선보이며 관객들에게 감동을 안겼다. 그녀의 무대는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트로트의 진가를 보여주며 뜨거운 박수갈채를 받았다. 팬들 또한 송가인의 12주년과 KGMA 수상을 축하하며 응원의 메시지를 전했다. 팬카페와 SNS에서는 송가인과 함께한 12년, 앞으로도 함께 걸어가겠다는 팬들의 메시지가 줄을 이었다. 한 팬은 송가인은 트로트를 통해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위로를 준 아티스트라며 그녀의 활동을 응원했다. 송가인은 현재 전국 투어 콘서트를 통해 팬들과의 만남을 이어가고 있으며 새로운 앨범 준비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다. 그녀는 12년 동안 받은 사랑을 보답하기 위해 앞으로도 더 좋은 음악과 무대를 선보이겠다고 다짐하며 활발한 활동을 예고했다. 데뷔 12주년을 맞아 또 다른 도약을 준비하고 있는 송가인은 이제 K트롯의 세계화를 이끄는 중심에 서 있다. 그녀의 열정과 노력은 앞으로도 한국 음악계의 중요한 이정표로 남을 것이며, 대중은 그녀가 만들어갈 새로운 역사를 기대하고 있다.